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전 요즘 되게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서 갑자기 울컥했네.
이거 뭐야?
어머, 또 잡았어 또.
메뚜기 메뚜기 잡아.
메뚜기.
잡았어? 잡았다. <laughs> 메뚜기.
없어 없어 지원아, 너한테 있어.
이거는
대박이다.
메뚜기 좀 보여주세요. 이거 어떻게 잡았어요?
아니 어떻게
나 등만 잡으면 끝이에요, 이게.
메뚜기가, 오.
왜 이렇게 얘가 장군감이야?
엄청 커, 메뚜기가.
메뚜기가. 어떻게 이걸 잡았어?
하지만 더 큰 이만한 메뚜기도 있어요.
어디에요?
아,
아니, 우리 바깥놀이에서 봤거든.
아, 진짜.
안 무서워? 야, 이거 어떻게 잡아?
여기서 손 놓으면 확 날아가니까 저기 풀숲에 날려줘, 지원아, 이제. 날아갔어.
이건 또 뭐야? 가만히 있어.
잠자리?
가만히 있어.
이야, 잠시만 어떻게 잡았어 또?
이건 잠자리 <laughs>
방법.
응.
응.
이렇게 해가지고 아빠 따라서 이렇게 해서 탁 잡았어.
어떻게 잡았어? 진짜? 야, 잘했다, 잘했다.
<laughs>
이야, 어떻게 그렇게 잡았어?
지금 구독자가 1만 명이 넘었어요, 그죠?
네.
그동안에 우리 헤이맘의 활약도 굉장히 많았고 1만 명을 달성을 할 수 있는데 굉장히 많은 기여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. 우리 헤이맘이 구독자분들한테 꼭 한번 전하고 싶은 이야기 이런 것들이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처음에 사실 유튜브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제가 좀 안 좋아했어요. 유튜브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아서. 엄마들은 많이 그런 생각이 있을 거예요. 아이들 때문에도 유튜브를 좀 멀리하고 싶고 좀 반기지 않았어요. 사실 응원을 해주지도 않았고, 근데 지금 몇천 명이 되고 점점점 늘어가는 걸 보면서 너무 대단하고 그때 그렇게 내가 응원해주지 않았던 게 좀 많이 미안하더라고요. 아까 활약 하시는데 전 진짜 정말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 영상은 일부예요. 몇 개 손 꼽을 정도로 몇 개 되지도 않아서 헤이파파가 다 차려놓은 밥상에 살포시 수저만 올렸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엄청난 유튜버에 비하면야 미약하지만 그래도 10,000명이라도 이렇게 된 거 너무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 부부 참 재밌게 사네 생각하시고 시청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너무 요즘 살기가 힘들어요. 코로나도 그렇고 아이들 키우기도 그렇고 돈도 그렇고 결혼한 지도 이제 10년 차가 돼가는데 어렸을 때는 좀 많이 좀 비관적이었던 것 같아요. 좀 부유한 친구들 보면서 부럽고, 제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는데 엄마 혼자 고생하시는 거 보면서도 되게 좀 하, 우리 집은 왜 이러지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저는 그런가 봐요. 돈은 부자가 아니지만 저는 마음은 부자라고 생각해요. 사랑하는 남편도 있고 예쁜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<laughs> 눈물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전 요즘 되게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서 갑자기 울컥했네. 힘드셔도 가족들 보면서 서로 사랑하고, 그리고 마음이 가고 사랑이 가면 아이들도 잘 크고요. 또 부부 사이도 좋은 것 같고, 아무튼 요즘 같은 시기에 힘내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